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1기 신도시 재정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생겨서 영상을 켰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리고요. 제 멤버십은 매주 토요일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기 신도시 재정비 실망감에 집값 하락세 심화, 매물 늘고 집값 하락 추세, 정부 민심 진화 나서. 이번에 250만원 플러스 알파 국토부에서 발표를 하면서 실망감이 생겼다는 것이죠. 왜냐면 2024년도까지 1기 신도시 재정비 마스터 플랜 만들겠다. 그리고 몇 줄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2024년까지 계획을 하겠다는 거지 뭘 하겠다는 내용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기대를 많이 했었나 봐요. 그래서 실망감이 워낙 심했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더 심해졌다. 그래서 뭐 플랫폼 아실에서 발표했을 때는 이렇게 보면은 매물이 늘어났고 가격도 하락을 했다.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민심을 달래고 있다. 또 경기도지사님이랑 또 마찰이 있을 정도로 정치적으로 되게 예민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 몇 가지 좀 정리를 해보죠. 자, 첫 번째. 자, 여러분 지금 부동산 분위기가 어떻죠? 최악이에요. 진짜 제가 느껴본 중에 최악이에요. 이거보다 안 좋은 적은 저는 경험이 없어요. 어른들께 여쭤보면은 IMF 때는 더 심했다고 하는데 IMF 때는 제가 어려서 기억이 없어요. 부동산에 참여하질 않았었거든요. 저는 이제 국제금융위기 그 당시쯤에 시작을 했어요. 당연히 시작하자마자 물렸죠. 그래서 아픔의 시간을 겪었고 부동산의 하락, 상승을 자연스럽게 좀 다 겪어본 것 같아요. 어쨌건 제가 확실히 느끼는 거는 지금이 그때보다 분위기가 더 안 좋아요. 2010년도부터 2015년도까지 서울이 안 좋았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분위기가 훨씬 더 안 좋아요. 왜 그러냐? 거래가 없어요. 이런 거래량이 가능했다고 생각한 전문가가 없어요. 여러분이 요새 보시면은 하락했다, 상승했다 요 얘기에 집중을 하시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될 거라고 맞춘 사람은 없어요. 왜냐면 불가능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을 다 맞추는 사람은 없지만 우리가 자꾸 오른다 내린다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시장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모양이 잘 안 보이는 건데 거래량이 이 정도 나오면 여러분, 거래량이 지금 이 정도면은 IMF 때만큼 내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반토막, 3분의 1 토막이 나와야 돼요. 물론 지수로 따지면은 한 20% 가까이 하락을 하는 건데 그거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본 거고 우리가 체감하기에는 아파트가 지금 반토막이 나야 되는데 그렇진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2008년도 이후로 부동산 시장을 겪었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거예요. 지금 보면은 하락을 하면은 무슨 말을 갖다 붙여도 하락의 사유가 돼요. 거꾸로 올라갈 때는 무슨 말을 갖다 붙여도 상승의 이유가 돼요. 예를 들어서 정부가 정책을 잘못 펼친다. 아니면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다. 아니면 저금리다. 아니면 OECD 국가 집값이 전부 다 올랐다. 아니면 국민 소득이 올라갔다. 아니면 물가 상승률이 이번에 반영이 된 거다. 아니면 코로나 머니가 시장에 직접 반영이 된 거다. 아니면 해외 자본이 끼어들어간 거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기사에 모두 다 직접 나와서 제가 다 확인했던 거예요. 영상 찍으면서 제가 다 읽어봤던 것들인데 이게 전부 다 기사로 다뤄졌던 상승 이유예요.
하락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지금 하락 이유는 여러분 쏟아져 나와요. 일기 신도시 재정비 실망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읽고 나서 한번 봤습니다. 물론 분명히 말씀드려요. 지금 시장은 안 좋습니다. 거래량이 안 나와요. 거래량이 일반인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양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과연 이대로 이 부동산 시장, 경제의 한 주축인 부동산 시장이 이대로 버텨낼지도 전 의아하기 때문에 요새 새로운 걸 계속 배우고 있는 시기예요. 지금 여기 일기 신도시거든요, 여러분. 보면 뭐 정발산역, 그거 가면은 여기 마두역 있을 거고, 또 올라가면 주엽역, 대화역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대충 한번 쭉 봐요, 여러분. 이렇게 주엽역 인근을 보면은 볼게요. 아무거나 눌러보는 거예요. 뭐 사전에 눌러보고 없습니다. 예, 여기 내려간 거 보이시죠? 쫙 올라갔다가 꺾인 모습이 보일 거예요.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옆에 단지요. 여기는 거래가 없어서인지 상승한 대로 끝나 있어요. 옆에 단지요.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진짜. 하락한 게 일단 확인은 잘 안 됩니다. 예, 여기 꺾인 게 보이시죠? 쭉 올라갔다가 꺾여 있습니다. 쭉 올라갔다가 하락한 게 확인이 안 되고요. 쭉 올라갔다가 상당히 많이 하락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 꽉 올라갔다가 상승폭의 거의 3분의 1 아니면 한 절반이 내려간 것 같습니다. 보면은 네, 하락을 확인하기 어렵고요. 이 실거래가예요, 여러분. 전부 다 실거래가만 적혀 있는 겁니다. 여기도 하락한 게 확인이 되고요. 좀 많이 찍어 볼게요. 지루하시더라도. 하락한 게 조금 보이는데 어쨌건 직거래하고 써있긴 합니다, 여러분. 직거래라고 써져 있는데 어쨌건 여기도 하락한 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기도 하락한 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게 실거래가예요, 여러분. 여기도 하락한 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지금 이 기사가 가짜다 이런 얘기를 들으려고 영상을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이거 하락 안 해요. 상승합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시장 지금 최악이에요. 아무도 거래를 못해요, 여러분. 시장이 제 구실을 못한다고요. 그냥 정말로 최악이에요. 최악. 그냥 시장 최악이라고요. 정말 저는 공부한 내용 중에 이런 시장이 가능한 줄도 몰랐어요. 정말로. 이렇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러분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나 선물 옵션 하시는 분들 약간 뭐 하시다가 좀 이렇게 비연데 아 진짜 운전 뭐같이 하네 이렇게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뭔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있잖아요. 지금이 그래요. 지금 부동산 시장 운영을 진짜 뭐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누가 봤을 때는 네 마음에 안 드는 거지, 제 마음에 안 드는 거 당연히 맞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쨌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여러분, 제가 상당히 지금 단시간에 막 여러 단지를 눌러봤잖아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지금 일기 신도시 재정비가 실망감이 나왔다고 시장이 더 하락한 것 같으세요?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봐요. 거래가 없잖아요. 거래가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 매물이 늘어나고 줄어들고는 이거랑 별개로 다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시중에 여러분 매물이 계속 많았다가 계속 줄었다가 이럴 것 같아요? 일기 신도시 재정비의 어떤 기대감이 올라갔을 때는 물건이 줄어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없어요. 지금 네이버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물건 개수를 파악하기 어렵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물건이 제대로 살아있는지, 전세로 돌아갔는지, 월세로 돌아갔는지, 집어 넣었는지, 거래가 됐는지 확인이 안 되는 게 중개사님들이 요새 놀아요. 정말 현장 나가보세요. 중개사님들 놀아요. 왜? 아니 거래도 안 되는데 뭐 합니까? 그래서 지금 데이터들이 제대로 시장을 반영을 못해요. 근데 안 좋기 때문에 반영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일기 신도시가 이번에 마스터 플랜에 끼지 못해서 실망 때문에 더 내려가는구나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시장은 압력을 받고 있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인근에 입주가 있는 곳은 더 안 좋죠. 왜? 수요 자체가 완전히 죽어 있기 때문에 신규 입주가 있으면 시장이 버텨내질 못하는 거예요. 결론은 시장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알고 보면 상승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실거래가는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함이 아니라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하락에 관련된 모든 기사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나가서 부동산 관련된 기사 쓰시는 분들 보면요. 하락하는 단지 찾고 있어요. 사람 써가지고 하락하는 단지 데이터 뽑아내고 있단 말이에요. 왜? 그걸로 기사 쓰면 조회수가 나오거든요. 사람은 뭔가 얻는 것보다 잃는 거를 더 싫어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더 크게 반응을 하고요. 불안 심리, 두려움의 심리가 언론을 찾게 만들어요. 여러분 보세요. 집을 가지신 분들이 지금 하락한다고 느껴지면 불안하죠. 근데 정답을 모르겠단 말이에요. 그럼 방법이 뭐밖에 없어요? 누군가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언론을 찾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시기가 하락 언론 가지고 조회수를 많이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만 보셔도 하락, 폭락, 반토막, 30% 이런 단어가 들어가야 조회수가 나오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가짜란 뜻이 아닙니다. 시장 안 좋고 지금 데이터 가지고 그런 기사 만들어내는 거 전 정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전 2008년도 이전 이후의 시장을 기억을 하거든요. 저도 그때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거든요. 하우스푸어란 책이 잘 팔려요. 그리고 폭락문자분이 스타에 올라요. 뉴스마다 나옵니다. 강의장이 꽉 차고 책이 팔려나갑니다. 왜? 그 말이 맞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게 시장에서 살아남으신 분들은 다 나눕니다. 왜 하락하는지, 이게 진짜 이것 때문에 하락하는 건지, 왜 다시 상승하는지, 이게 진짜 이것 때문에 상승하는 건지, 이 기사가 정말 시장에 내가 이거를 믿고 플레이를 할 만큼 신빙성이 있고 사실인지 아니면 언론에서 다루는 뉴스인지는 sorting해 봐야 돼요. 누군가에겐 의미 없을 거예요. 근데 저한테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기사를 있는 그대로 다 믿으면 지금 시장의 분석이 안 돼요. 첫째로 시장은 지금 제 기능을 못합니다. 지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은 서울이 아마 제가 봤을 때 7월달 거래량이 800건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상상도 못했겠죠. 2월 달에 815건인가 813건 나온 것도 사람들이 말도 안 된다고 했는데 8월 그래도 2월 달은 아시겠지만 명절도 껴있고 날이 짧은데 7월 달이 이렇게 나오면은 시장이 아예 죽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어떤 도시든 간에 힘을 제대로 쓸 리가 없죠. 그런데 앞으로 시장을 지켜볼 때 이런 식으로 실망감, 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 심리로 실망하고 무섭기 때문에 계속 하락한다고 하기에는 그러면 이제 와서 우리가 여태까지 공부해봤던 부동산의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잊어버리겠다는 거거든요. 맞지 않습니까? 수급의 논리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고 상승할 때 믿었던 분들도 지금은 어떻게 믿냐면 공포심, 심리, 실망감, 사람들이 던진다. 이거를 믿고 계시는 건데 요게 반복이에요. IMF 때 일이 벌어졌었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무서워서 집을 갖다 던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락하는 시기마다 그랬던 게 아니에요. 그때는 기록적인 하락이었고 다른 하락이나 조정장은 그렇게 이루어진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탐닉을 해버리시면은 여길 믿게 돼 있고 앞으로 이거밖에 안 보이시거든요. 근데 저는 부동산을 공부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것들은 좀 솔팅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귀찮으시더라도 일기 신도시를 가서 실거래가를 다 눌러보세요. 이 말이 그러니까 시장에 상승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 이 말이 정말 완전히 맞아 떨어질 정도로 진짜 그렇게 되고 있는지 최근에 변화가 있는지 봐보세요. 거래가 없기 때문에 최근에 변화가 없어요. 뭘 근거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까? 없단 말이에요. 어차피 거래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현재 시장이랑 실제 시장이랑 좀 나눠보시는 습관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